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플랫 슈즈들 위주로 좀 소개해볼까 해요. 올해 안 신었던 것들은 그냥 다 빼버리고 제가 올해 한 번이라도 신었던 것들 중에서 소개를 하는데, 이런 여름 슈즈 위주로 소개를 하고 제가 N년 동안 되게 잘 신었던 신발들 몇 개 있어요. 되게 편한 것들, 그런 거 뭐뭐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저는 무지외반증이 있어요. 발볼이 굉장히 크고 그리고 발가락도 엄청 길어요. 발가락이 거의 손가락이에요. 그리고 말도 안 되게 제 키가 이제 160이 좀 안 되거든요. 159 이 정도인데 250도 신어요. 이거 250이거든요. 그러니까 발이 엄청 크다는 거죠. 키에 비해서 발이 정말 크고 손도 진짜 큽니다. 이제 피아노 도에서 미까지 그냥 눌리는 아주 길쭉길쭉한 손이에요. <laughs> 손발이 엄청 커요. 네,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근데 깃볼은 정말 작아요. 아무튼 TMI. 발볼이 너무 넓다 보니까 아무거나 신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한테 편한 신발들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름에 쪼리 많이 신으시죠? 네, 저도 쪼리 자주 신는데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쪼리 신다 보면은 조금 발에 변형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즐겨 신지는 않고 저는 정말 그냥 이렇게 끈으로 된 그런 슬리퍼를 더 좋아하는데, 그래서 제가 신고 있는 쪼리는 이겁니다. 핏플랍 슬리퍼인데 쪼리 같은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거 X자로 돼 있어가지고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한번 두르거든요. 그래서 쪼리 스타일은 아니고 이런 끈 슬리퍼 중에는 이것만 신고 있습니다. 일단 핏플랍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왜냐면 너무너무 편해요. 제가 옛날에 필리핀에서 한 8개월 정도 산 적이 있었는데 슬리퍼가 하나 필요해가지고 물어봤어요. 어떤 슬리퍼를 사면 좋을까? 왜냐면 그 친구들은 좀 더운 나라에서 사니까 어렸을 때부터 슬리퍼랑 슬리퍼는 다 신고 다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친구가 이 핏플랍 브랜드를 소개를 해줬어요. 그거는 이제 필리핀 브랜드는 아니고 미국 브랜드 걸로 알고 있는데 엄청 편하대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SM마트를 갔죠. 거기 가지고 이제 핏플랍을 구경했는데 뭔가 디자인이 왜 이렇게 약간 블링블링하고 이쁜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되게 무난한 걸로 노란 색깔 슬리퍼를 샀었죠. 근데 정말 너무 편한 거예요. 살면서 뭐 그렇게 편한 슬리퍼는 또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거 사고 이후에 한 3개 정도 더 샀어요. 그리고 제가 유럽 여행 갈 때도 슬리퍼 하나 챙겼는데 그 핏플랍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운동화보다 슬리퍼를 많이 신고 다녔어요. 그리고 그 슬리퍼 정말 편했고 좋았는데 일단 가죽 신발이어가지고 너무 해져서 버렸는데 이제 제가 믿고 사는 브랜드거든요. 왜냐면 정말 너무 편했기 때문에. 제가 무지외반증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요. 근데 이 튀어나오는 공간을 막지 않거든요. 그래서 볼 넓으신 분들한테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기본 쪼리는 잘 신지 않고 이거를 신고 있고요. 일단 신발 하나 소개하는데 너무 많이 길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조금 빠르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진짜 잘 신고 있는 거 이거예요. 저 재작년에는 240 신었다가 이번에는 245를 신고 있어요. 모르겠어요. 발이 컸나? 245 신으니까 저는 신발 사이즈가 괜찮더라고요. 슬리퍼를 작게 신는 것보단 크게 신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주의여가지고 사이즈를 한번 up을 해봤고, 이거는 제가 정말 주구장창 신고 있어요. 여름 내내 이거만 신어도 무방하다 할 정도로 정말 많이 신고 있고, 그리고 색깔이 굉장히 무난해요. 그래서 코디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원피스에도 잘 어울리고 팬츠건 뭐건 그냥 다 신고 있어요. 그래서 저의 여름 찐 데일리 슈즈가 이거인데 여행할 때도 가져가는 슈즈예요. 그래서 믿고 사시라 하는 거고, 이게 정말 한 여름이 100일이라면 70일 정도는 이거 신습니다. 정말 편해서 강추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진짜 편하게 신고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저희 언니가 저를 선물을 해줬어요. 이게 이제 나이키에서 나온 족발 슈즈죠. 에어 리프트라고 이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블랙 살까 흰색 살까 고민을 엄청 많이 하다가 화이트로 샀습니다. 종류가 다양한데 저는 그냥 all white를 샀습니다. 사이즈가 10단위로 나와요. 240 신어봤는데 240보다 250이 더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이즈가 살짝 넉넉해요. 이건 250을 신었더니 정말 너무너무너무 편해요. 소재가 조금 통풍이 잘 되는 소재여가지고 여름에 신기 너무 편하고 땀이 안 나더라고요. 그냥 맨발에 신어도 불쾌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즘에 진짜 찐 데일리로 자주 신고 있습니다. 발볼 넓으신 분들도 좋아요. 그리고 이게 코디도 나쁘지 않아요. 찍찍이로 되어 있고 뒤에도 찍찍이 있습니다. 일단 통풍 잘 되는 여름 신발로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겨울에 신을 수도 있죠. 근데 겨울에 신기에는 좀 얇기 때문에 양말이랑 같이 코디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뭘 소개할까요? 네, 편한 신발 또 소개해볼게요. 이게 빅토리아 슈즈 이번에 플랫 슈즈를 사봤어요. 이거 일단 사이즈 고민을 조금 했어요. 이거 제가 39 사이즈를 샀네요. 39 사이즈가 245나 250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발볼이 하나 조임 없이 처음 신었을 때부터 편했어요. 이런 거 발등 높이 조절할 수 있는데 저는 두 번째다 하다가 그냥 진짜 조금 넉넉하게 조임 없이 신고 싶어가지고 마지막에다 해놨습니다. 엄청 편해서 이거는 다른 색깔이라든지 다른 소재라든지 그걸로 재구매를 할 의사가 있어요. 언젠가 영상에서 강추해야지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편해요. 일단 소재는 너무 겨울 소재이긴 한데 편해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가 무지외반증 때문에 정말 별의별 신발을 신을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아프기 때문이죠. 그중에 제가 아팠던 슈즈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미국 여행 갔을 때 LA 빈티지 샵을 돌다가 명품 빈티지 샵이었거든요. 거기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거기서 막 가방도 이쁜 거 정말 많고 샤넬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디올, 버버리 이런 명품만 모아놓은 빈티지 샵이에요. 그 LA 쪽 가면은 그런 샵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살 생각 없이 둘러보다가 이런 샤넬 슈즈가 있었어요. 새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굽을 가른 것 같았어요. 또 여기에 샤넬 마크가 있는데 이게 딱 하나 있었는데 신어봤는데 완전 제 사이즈인 거예요. 그래서 우와, 이거 완전 내 거다 이러고 구매를 했죠. 근데 이게 신발 자체가 진짜 딱딱해요. 이렇게 보면은 눌리지가 않아요. 이런 거 보면은 양가죽이어가지고 이렇게 눌리거든요. 근데 눌림이 없어서 엄청 딱딱합니다. 사이즈를 맞는데 이뻐서 샀거든요. 흔하지 않은 그런 디자인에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 너무 딱딱해가지고 신을 때마다 여기 뒤에가 너무 아파서 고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영상에서 소개를 하고 싶었던 게 나도 샤넬 슈즈 하나 있다 이런 <laughs> 의미로다가 소개를 하고 싶었는데 정말 아파서 무서워서 못 신는 신발 중에 하나예요. 한 1년에 한두 번 신어요. 그 옆에는 또 블랙 슈즈예요. 이제 제가 옷으로는 블랙을 잘 안 입는데 어쨌든 신발은 포멀하게 코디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거는 율리의 슈즈입니다. 이게 소가죽인지 양가죽인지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발볼이 처음에는 조금 찡겼는데 가죽이라서 늘어났어요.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한두 번 신었을 때는 좀 아팠는데 지금 이제 여기가 늘어나면서 발볼이 딱 괜찮아졌어요. 디자인도 되게 이뻐요. 포인트가 되고 여러 번 신었던 건데 이제 굽도 좀 특이합니다. 여기 이렇게 뾰족하게. 이게 이 율리의 브랜드의 조금 특징이에요. 여기 굽 이렇게 다 되어 있거든요. 이게 굽이 한 3, 4cm? 4cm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높다고 생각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굽이 있고 여기가 좀 긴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발이 더 커 보입니다. 그게 좀 그거 해요. 이거는 이제 베로니카 런던이라는 신발 브랜드예요. 근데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색깔도 너무 분홍 색깔도 아닌데 인디핑크. 그래서 여러 가지 코디에 하기 좋고 조금 적당히 포인트가 되면서도 코디하기 굉장히 편했어요. 그래서 적당한 분홍색과 가죽 그리고 이런 포인트, 그래서 마음에 들고 처음에는 너무너무 아팠지만 많이 신어가지고 이제는 괜찮아진 슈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앞에 라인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또 여름 하면은 크록스 빠질 수 없죠. 크록스 지비츠 다들 어떻게 하시고 계신가요? 저는 지비츠 이렇게 처음에 요만큼 꾸몄다가 이제 올해는 또 다르게 꾸며봤어요. 제가 재료를 사가지고 곰돌이로 꾸며봤었는데 이게 걷다 보니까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꾸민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한계가 있었나 봐요. 본드가 착 달라붙지 않고 헐렁헐렁거려서 그냥 지금 다 빼버렸습니다. 이 크록스가 신발이 굉장히 발이 커 보이잖아요. 그래서 좀 고민을 했어요. 발이 더 커 보일까 봐. 근데 사는 게 맞나 싶었는데 일단은 샀어요. 근데 사이즈를 실패를 했습니다. 이 발이 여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그런지 제 발가락이 이렇게 접혀요. 그래가지고 지금 불편해서 데일리로 못 신고 있어요. 이 크록스가 참 귀여운데 사이즈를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죠?
그리고 이렇게 탐스 슈즈. 제가 대학생 때 진짜 많이 신었던 게 탐스 슈즈거든요. 이 탐스 슈즈가 그때에 비해서 되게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습니다. 네, 밑창이 바뀌었어요. 그때는 밑창이 스펀지 같아가지고 물 이렇게 밟으면 싹 스며들어가지고 여기까지 젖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밑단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방수가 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칭찬! 일단 컬러 포인트도 되고 이뻐서 좋은데 이게 린넨이 생각보다 까끌까끌해요. 면보다 까끌까끌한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처음 신었을 때 조금 고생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신다 보면은 진짜 편합니다. 탐스가 그 기부 문화가 있잖아요. 그 아프리카 신발 없는 친구들한테 하나 사면은 하나를 기부한다 뭐 이런 걸로 되게 마케팅을 잘해가지고 흥했었고, 그리고 코디하기도 좀 귀엽잖아요. 그래서 흥했던 브랜드인데 여전히 색깔도 이쁘고 보완된 점이 있어서 그 부분은 칭찬할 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잇라이스 아이템을 한 번 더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블랙이 있고 아이보리가 있어요. 이렇게 X자로 끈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를 딱 잡아줘요. 그래서 엄청 편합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여행 갈 때 쪼리나 슬리퍼나 플랫은 꼭 하나씩 챙기거든요. 그것 중에 하나예요. 이번에 미국 여행 갈 때도 가져갔었고 너무 편하게 잘 신고 있습니다. 이 사이즈는 245를 신고 있어요. 꽤 유연하기 때문에 발볼이 잘 늘어나요. 그래서 이거는 처음 신었을 때부터 편했는데 제가 240도 신고 245도 신어봤는데 저처럼 발이 넓으신 분들은 그 옷 사이즈씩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코디하기도 굉장히 편해요. 그냥 일반 플랫 슈즈처럼 코디를 하고 양말이랑 같이 신어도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블랙이 있고 아이보리도 있는데 번갈아 가면서 엄청 많이 신고 있어요. 그래서 이 보시면은 코디컷도 진짜 많습니다. 정말 N년째 신고 있죠. 한 3, 4년 된 것 같아요. 여름에도 신고 가을에도 신고 겨울에도 신고 그리고 여행 갈 때도 가져가는 되게 편한 신발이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신발이 많아가지고 말을 굉장히 빨리 한 것 같아요. 제가 말을 빨리 해봤자 얼만큼 빨리 하나 싶은데 어쨌든 이렇게 신발 두 번째 편을 끝냈습니다. 제가 세 번째 편이 하나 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가지고 있는 앵클 부츠나 롱 부츠나 뭐 그런 것들은 또 겨울쯤 되면은 따로 소개하면 재밌을 것 같거든요. 또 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팁이 필요할 것 같아요. 댓글로 물어보시면은 최대한 뭐 제 발볼이라든지 사이즈 이렇게 감안해가지고 사이즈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만 추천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맞춰야 되는데 마치제. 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